외우신 분들은 저를 보시고 못 외우신 분들은 뒤로 보시면서 함께 시편 60편 5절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구원하기 주의 오른손으로 인도하시어 응답하소서. 시편 60편 5절 말씀. 네. 우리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번 주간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실까 기대하시면서 또 한 주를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 설교 전에 우리 두 분씩 두 분씩 짝을 지시고 서로 축복하고 격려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그 일 꼭 이루어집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그 일 꼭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서로의 손을 잡고 이렇게 잠깐이지만 이렇게 격려하고 또 그분의 일을 우리가 같이 나눈다라는 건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러나 또 우리가 서로를 또 격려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하시기 위해서, 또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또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 것인지를 본문을 통해서 같이 교훈을 나누려고 하는데, 전통적으로요, 그 사자성어에 보면은 엄부자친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엄한 아버지처럼 또는 자비로운 어머니처럼 그런 뜻인데, 이 교육 방식에 보면은 그 어머니의 속성은 그 부드러움이죠. 그래서 자녀들에게 부드러움으로 자녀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그 자녀들이 바로 살도록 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교훈하는 것은 어머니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또 아버지의 역할도 있는데, 아버지는 권위주의적이고 그리고 또 근엄한 그런 아버지의 속성 속에서 자녀들로 하여금 강하게 압박을 하면서 꼭 하게 하도록 하는 그런 이 방식이 엄부자친인데, 어머니의 속성이 맞다, 아버지의 속성이 맞다, 이렇게 틀리고 맞다라는 것보다는 그 자녀들의 형편과 자녀들의 상황이 틀리기 때문에 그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더 지혜롭게 어머니로서 또는 아버지로서의 이런 모습 속에서 자녀들을 잘 양육을 한다면 우리 자녀들은 또 잘 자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엄부자친이라는 이 교육 방식이 우리 성경에도 나와 있는데, 특별히 이 바울 사도를 보면은요, 그것이 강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을 읽어보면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순하고, 그리고 교인들의 입장에서 충분히 살펴보면서 하도록 하는 그런 권면의 형식이 2장에는 뛰어나다면은 이 3장은 굉장히 엄격하고 굉장히 강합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 사도가 이렇게까지 엄격했나 할 정도로 우리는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그 내용이 굉장히 딱딱하고 그리고 권위주의적이고 그리고 일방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특별히 3장 10절에 보면은요, 바울 사도가 어떻게 책망을 했냐면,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하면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에 이미 자기가 성도들에게 교훈한 것을 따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엄격하게 지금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게으름과 나태함을 깨우치기 위해 속담과 여러 가지 격언들이 많이 있죠. 우리나라 속담에는 게으름뱅이는 해질녘에 바쁘다라는 내용이 있고, 독일 속담에는 나태한 자의 머리는 악마의 공장이다 라고 이렇게 속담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외에 여러 나라들도 있고, 또한 속담뿐만 아니라 이 게으름과 나태함에 대해서 유명한 사상가들이라든지 또는 그 저술가들이 이야기한 내용도 있는데, 톨스토이 같은 분은요, 게으른 자의 머릿속은 악마가 살기에 가장 좋은 곳이다. 그리고 유태인의 소설가이면서 체코에 살았던 카프카는 모든 죄악의 기본은 조바심과 게으름이다. 무관심과 태만은 성도들을 넘어뜨릴 때마다 마귀가 제일 잘 사용하는 무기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카네기는, 미국의 그 강철왕으로 유명한 카네기는 아침 늦잠은 시간의 낭비이다. 이보다 비싼 지출은 없다. 우리 청년들은 아마 지금 비싼 지출을 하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강력하게 강하게 게으름과 나태함에 대해서 책망하는 부류가 있으니 바로 목사님입니다. 특별히 그 영국에서 그 발생했던 그런 개혁가들은 어떻게 그 설교를 틈틈이 성도들에게 했느냐면, 특별히 리차드 버스터 목사님은요, 시간을 허비하는 데 따르는 심판이 있음을 유념하고 시간을 활용하라. 그리고 또 토마스 브룩 목사님은 게으른 그리스도인은 항상 평강과 만족과 신뢰와 확신, 이 네 가지가 부족하다. 하나님은 기쁨과 게으름을 철저히 분리시킨다 하고 설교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부지런하고 그리고 열심으로 최선을 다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분들이 이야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부지런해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바울 사도가 왜 성경에서 게으름과 나태함을 책망하고 아버지의 입장에서 강하게 꾸지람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그의 사상을, 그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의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3장 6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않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 게으르게 행하다라는 이 의미는요, 일하지 않고 게으르고 빈둥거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사는 무질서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전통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교훈과 가르침을 거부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게으름을 없앨 것을 강조를 했는데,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4장 11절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 보십시오. 특별히 4장 11절에 보면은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에 보면은 내가 권면한다라고 하면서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라. 그러니까는 권면이라는 것은요, 바울 사도가 아주 강한 소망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게으른 자들을 권면하여 징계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열심을 내게 만들라라는 뜻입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잠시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고린도 지방에 살고 있는데, 고린도에 완 실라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일을 하지 않고 교회에서 일을 만들어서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힘들고 있습니다 라고 보고를 했을 때에 바울 사도가 지금 아픈 마음으로 3장 6절부터 16절까지 있어서 그들을 책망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일만 만드는 자라고 했습니다. 일만 만드는 자라는 것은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그것을 교회로 가지고 와서 교회 자체를 어렵게 하고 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격려해야 될 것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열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3장 6절에 보면은 형제에게서 떠나라 라고 이야기됐는데 이 떠나라 라는 말은 잘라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왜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했느냐? 그거는 우리가 창세기로 다시 돌아가 보면 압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창세기 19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너무 가득 차서 이 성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들은 마침 롯을 만났고, 그리고 천사들이 롯과 그의 식구들에게 지금 이 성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완전히 멸망할 터이니 너희들은 빨리 이 성을 떠나서 도망가라. 그러나 너희들이 이 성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든지 어떤 생각으로든지 절대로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된다 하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롯과 그의 식구들은 재촉하는 천사와는 달리 자꾸 머뭇머뭇거렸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있고 싶어하고 안 떠나가고 싶어하고 무언가를 더 들고 가고 싶어하는, 그래서 천사가 할 수 없이 나중에는 억지로 그들을 쫓아냈다라고 이야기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롯의 아내는 천사의 그 경고를 무시하고 뒤를 돌아보아서 소돔 기둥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그 두 딸, 큰 딸과 작은 딸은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인사불성 가운데서 관계를 맺고 태어난 아이가 모압과 암몬의 조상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끊임없이 싸우게 했던 그런 민족의 조상이었다는 것이 창세기 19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실수가 무엇입니까? 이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세상에 대한 미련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게으름과 나태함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기들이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문제들을 속에 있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명령하는 것은 최선을 다하여 열심으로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르쳤고, 근데 그들은 그 말을 무시하였고 듣지 않았을 때는 바울은 더 이상 그들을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엄하게 책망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이 본문을 통해서 바울의 마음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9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바울 사도가 말로만 성도님들 열심으로 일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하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스스로가 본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고린도 후서 9장 1절부터 9절에 보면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하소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자유자가 아니냐, 나는 사도가 아니냐, 나는 다른 사도들처럼 내 아내를 데리고 전도여행 다닐 수가 없겠느냐, 나는 다른 사도들처럼 내가 일한 것에 대해서 너희들에게 청구할 것이 없겠느냐 하고 책망하는 내용을 통해서 그는 다른 사도들과는 달리 자기가 받아야 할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헌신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바울의 직업은 텐트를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로마의 네 번째 황제인 클라디우스가 로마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떠날 것을 추방 명령을 했습니다. 그때에 로마에 살고 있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고린도로 돌아오게 됩니다. 고린도로 돌아오게 되고 거기서 바울을 만납니다.
바울은 성경에 보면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텐트를 만드는 같은 직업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 부부와 함께 텐트를 만들어 팔면서 이 도시 이 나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근데 바울이 아무것도 안 받고 복음을 전하면서 섬기니까 다른 유대인들이 바울을 비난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그 나쁜 의도였고, 그리고 바울은 이 천하에서 없어져야 되는 사람이라고 가는 곳곳마다 비난하였고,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유대인들은 힘썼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그는 포기하면서 주님 말씀을 전하는 데에 열정을 내었기 때문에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너희들이 일을 하지 않고 일을 만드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왜 그가 성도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일해야 할 것인지를, 그리고 또 그가 왜 이것을 이야기하는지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8절에 보면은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에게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러니까는 바울의 그 섬김은 그 섬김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내 일의 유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의 유익을 위하여 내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바울의 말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알고 있어요. 잘 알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내 몸을 가꾸어서 아프지 않도록 건강하게 만들어야 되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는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발견을 했는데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한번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내가 알고 있지만은 다시 한번 깨닫고 한번 실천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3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하고 권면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낙심하지 말라는 말은 포기하지 말라는 말로 연결이 됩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비록 게으른 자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일을 만들고 또 너희들에게 개인적으로 힘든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여기 보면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하는데, 이 선이라는 것은 단순히 착한 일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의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께 합당한 모습으로 살려고 하는 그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누군가로부터 힘들고 어려운 일, 아픈 일을 당할 때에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여 살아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이렇게 이야기했죠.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거니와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요. 여기서 바로 칠전팔기가 나타납니다. 우리 성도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구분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 이거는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 일, 이렇게 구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 일 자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내가 들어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거기가 쓸데없이 잡담만 하고 헤어지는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왜 이곳에 있게 했는가, 그 뜻을 깨닫게 된다면 거기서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불교라든지 천주교는 이 일을 구분했습니다. 즉 생각하는 일, 그리고 직접 내가 몸으로 하는 일, 이것을 구분을 해놨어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구분하지 않고 수세조기시 창작 영감 다득. 수세조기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세척기에 내가 손을 놓고 씻을 때에 창작 영감 다득, 창작을 위한 영감이 많이 떠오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곳에서 일하든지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영감들이 많이 떠오른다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해야 됩니다. 내가 왜 여기까지 와서 고생을 하는가, 이렇게 힘들게 지내는가, 나 자신을 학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여기에 보내주셨는가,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면서 거기서 최선을 다하고 어떤 일이든지 할 때에 하나님이 그 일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권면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5절에 보면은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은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자기만 옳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토론이나 어떤 것으로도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그 사람을 욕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빠져나와야 된다는 것을 지금 바울 사도는 15절 이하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든다면 요즘에도 그런 일이 가끔 있습니까? 이 이단들이 집마다 다니면서 초인종을 누르면서 예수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자고 독일말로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여러 가지 집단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겠지만은, 그럴 때에 싫다고 하는데도 자꾸 초인종을 누를 때는 정말 짜증이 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막 이렇게 저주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정이 떨어져가지고 우리 집에는 못 오게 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은 이렇게 여기까지 있어요. 그렇지만은 바울 사도는 여기 가지고 있는 그것을 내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권면하라 하는 이 말은 성도들 간에 서로 열심으로 일할 수 있도록, 힘을 가질 수 있도록, 용기를 가지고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우리가 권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권면을 마음에 새겨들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었을 때는 그 사람을 다른 데 가가지고 욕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떠나보내라는 것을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온유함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이 감정적인 사람이에요. 이성보다는 감정이 먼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이 감정보다는 이성이 앞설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이성 속에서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 서신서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마음의 자세가 무엇인가를 마지막으로 가르쳐주는데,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평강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의 안녕과 질서를 의미합니다. 이 평강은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결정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평강의 주께서라는 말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내가 평안하고 싶다고 해서, 내가 기쁨 속에 살고 싶다고 해서, 내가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다고 해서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평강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임하시고, 하나님이 내 하는 일에 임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 그 속에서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평강이 때마다 일마다 나타나기를 기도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늘 항상 함께함으로 그 성도의 삶이 평안하기를 간절히 원했다라는 그런 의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 일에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께서 사랑하신 자를 건지기 위하여 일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 사랑하시는 자가 누군가? 바로 바울 사도가 외친 것처럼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며 게으르지 아니하며 여기저기 다니며 일을 만들지 아니하는 성실한 사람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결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왜 바울이 게으르고 나태함에 대하여 엄격하게 이야기를 했는가? 왜 우리들에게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며 성실하도록 요구했는가? 우리는 바울의 마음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어려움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교회에 다니며 성도들을 권면하고 성도들에게 힘과 용기를 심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우리도 힘과 용기를 얻어야 됩니다. 내가 이곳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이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었고 하나님이 이거를 통하여 내게 은혜를 주시고 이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기 위함이다라는 그 계획을, 그 섭리를 우리는 인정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한 주간 동안에 어떤 일을 만나든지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다.
그 생각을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불교나 천주교처럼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이거는 내가 시간만 낭비하는 일, 그렇게 구분하지 마시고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섭리가 있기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게으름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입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개혁가 목사님들은 성도들에게 최선을 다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한 주간 동안 내게 주어져 있는 이 24시간, 이 시간을 지혜롭게 활용을 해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또 그렇게 살아야 됨을 알면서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또 이제 우리가 새롭게 결심하고 결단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가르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섭리를 나타내는 데에 열심을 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한 주간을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